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젊은 이누리 일순의 이경선 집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욥기 하면 떠오르는 가장 유명한 구절은 오늘 본문 속에 들어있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지금은 이해할 수 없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길고 깊은 고난 중에 있지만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고 또 단련하신 이후에는 내가 정금과도 같은 사람으로 단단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빚어져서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신앙 고백이죠.
어, 그래서 이 구절로 만들어진 찬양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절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원문에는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는 구절 속에 들어있는 이 되어라는 부분에 해당하는 단어가 없습니다. 어, 그냥 순금처럼 나올 것이다 입니다. 즉, 어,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던 자가 시험이라는 연단을 통해 순금으로 재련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원래도 순금이었던 자이기 때문에 어, 불 속에 집어넣는다 한들 거기서 불순물을 발견하지 못할 거라는 말씀입니다. 즉 앞선 엘리바스의 비난과 정죄에 대한 욥의 항변으로 자신이 살아온 삶을 이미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신다고, 음, 비록 지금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고 또 어디에 계신지 자신은 알 수 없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자기를 시험해 보신다면 자신이 정결한 사람이라는 걸 곧 입증하게 될 거라고 엘리바스 앞에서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는 말씀입니다. 어, 개역개정 성경과는 달리 원문을 충실하게 번역한 공동번역 성경과 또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먼저 공동번역 성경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나의 걸음을 낱낱이 아시나니 털고 또 털어도 나는 순금처럼 깨끗하리라. 다음은 새번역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한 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네, 하나님이 자기 앞에 나타나 주시기만 한다면, 또 자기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만 있다면 자기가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이 곧바로 드러나게 될 텐데 그 어디에서도 뵐 수가 없고 또 찾을 수 없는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계속적으로 죄인 취급을 받고 악인 취급을 받는 이 현 상황에 대해 답답해하고 안타까워하는 욥의 심경이 잘 담겨있는 구절이죠. 음, 욥은 엘리바스와 또 그 친구들을 향해 다시 한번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을 따랐고 한 발짝도 거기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고. 어, 자신은 매일같이 먹는 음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히 여겨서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다고 항변하죠. 그런데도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는 자기도 잘 알 수가 없다고, 그래서 자기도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다고 같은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욥이 욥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그러한 침묵과 이해되지 않는 고난, 또 주변인들의 계속되는 정죄와 앞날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도 어, 충분히 원망할 수 있었고 또 욥의 아내처럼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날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과 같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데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아멘. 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지만 이것이 그분이 작정하신 일이라면 그분은 그분의 뜻을 이루실 거라고, 그런 하나님이기에 나는 더욱 그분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어, 이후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서도 자신을 두렵게 하는 건 자기에게 주어진 고난이 아니라 그 고난을 주신 하나님이라고, 어, 욥은 고백합니다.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잡히지 않는 크고 크신 하나님. 하지만 반드시 살아계시고 자신을 주목하여 보고 계신 하나님, 자신의 뜻을 가지고 지금도 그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 하나님을 알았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욥은 지금까지의 인생에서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다른 길로 치우치지 않을 수 있었고 또 억울하고 버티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그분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어, 욥기와 같이 지혜서라고 불리는 전도서에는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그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음, 네. 지혜로운 전도자가 말하기를 그분의 뜻은 사람이 헤아릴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분의 뜻을 이루실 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러하기에 우리 삶에는 기쁨의 날도 있지만 곤고한 날도 있을 거라고 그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셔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도록 하셨다고 하면서 전도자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어 했던 지혜를 이야기하는데요. 음, 전도서 마지막 장이죠. 십이 장 일 절 상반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음, 욥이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향한 고난도 아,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느라 그런 거야 라고 함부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저 하나님, 나는 그분이 창조한 인간. 창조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알래야 알 수가 없지만 그저 내가 할 일은 그분의 살아계심과 나를 지켜보고 계심을 믿는 것. 그러하기에 오늘도 그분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게 주어진 오늘을 믿음으로 버티며 살아내는 것. 음, 그것이 욥이 자신의 삶과 믿음을 지켰던 힘이었습니다. 욥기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욥과 같은 사람이 과연 세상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는 걸 우리 자신이 먼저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음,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금 같은 사람이다 라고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해 보니 그만큼 욥이 매순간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의식하며 살았던 거구나. 어, 하루하루 욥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었구나라는 게 깨달아집니다. 음, 욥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창조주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내 눈앞에 계시는 것처럼 그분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기쁨의 날과 곤고한 날, 그 어느 날 중에 계실 우리 우신 성도님들, 다시 기쁨의 날은 찾아오고 또다시 곤고해질 날도 찾아올 것입니다. 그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놓치지 말고 그분 앞에서 경외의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하나님, 내 삶을 주목하여 보고 계신 하나님, 어미의 뱃속에 잉태되어 있을 때는 어미의 얼굴을 보지 못하듯 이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는 하나님을 느낄 수는 있어도 우리 두 눈으로 보지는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닙니다. 보이지 않기에 당신의 뜻을 알 수는 없지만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당신이 우리 아버지시며 나를 만드셨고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함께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이경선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인데요. 주님의 선하심이란 곡입니다. 먼저 집사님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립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좋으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것 같고, 내 눈앞에 상황이 어려우면 내가 무엇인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얼굴을 감추신 것 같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시간들을 지나쳐 오며 알게 된 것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셨고 언제나 사랑하셨고 단 한순간도 나를 떠나신 적 없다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의 상황들이 좋아지는 것도 물론 복이지만 이 땅에서의 잘됨을 넘어서 더 큰 하늘의 복, 예수님 전부를 생명으로 매 순간 주고 싶어 하시는 아버지를 이제 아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이 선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시면서 주님의 선하심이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어요. 어, 오늘의 말씀 욥기 이십삼 장과도 잘 연결이 되는 곡이다 싶은데요. 우리의 상황과 처지와 상관없이 언제나 신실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럼 집사님이 추천해 주신 찬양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사랑해요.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눈을 뜨는 아침부터 나 잠들기까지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눈을 뜨는 아침부터 나 잠들기까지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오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인도하신, 나를 인도하신 주님, 고난 중에도 나와 함께 하셨네. 내 아버지 되시며 내 친구 되신 주, 오 나의 삶 주님 안에 있네. 아멘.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주님의 선하심이, 주님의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 주님의 선하심이, 주님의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아멘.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나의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하신 나의 삶을 인도하셨네. 모든 호흡 다해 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주님의 선하심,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주님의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 주님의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 다 주의 크신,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오 주의 크신 이름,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주를 높이며 주를 찬양합니다. 주의 그 사랑 온 땅 위에 온 하늘 위에
하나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과 긍휼하심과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다 주의 크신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신실하시고 인도하시며 인자하신 인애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십시다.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이끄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모든 감동을 승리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주님 신실하십니다.